사람답게 사는 법을 생각하는 꽃보다 인권 시간입니다. 인권연대 오창익 사무국장 만나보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8살 여자아이를 성폭행했던 조두순의 만기 출소가 가까워지면서 반대 청원이 뜨거워졌는데요. 특히 주취감경 폐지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 주취감경 폐지는 어떤 게 가장 큰 쟁점일까요?
조두순 만기 출소는 아직 멀었고요. 3년 후인데 시민들이 벌써부터 걱정들을 하시는 겁니다.
네. 그렇죠.
그만큼 이제 조두순이 저질렀던 범죄가 끔찍하기 때문인데요. 12년형을 받았는데 이때 12년형을 받은 게 터무니없이 낮게 처벌받은 건 아닙니다.
그렇죠.
그런데 일반 시민들의 감정으로 보면 피해자를 생각할 때 특히 그렇습니다. 어린이였고 또 여자였고 이 어린이가 평생 떠안고 살아가야 될 고통 생각하면 술을 마셨다는 이유로 봐줄 수는 없다는 거죠. 조금 더 봐주면 안 됐었는데 재판 과정에서 주취감경, 술을 마셨는데도 봐줬다 이런 거를 비판하고 있는 건데요. 주취감경은 술에 취하면 자기 행동을 자기가 통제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범죄자의 책임은 좀 줄어들어야 한다는 차원에서 형의 양을 정할 때 양형 요소의 하나로 삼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창익입니다. 인권연대는 정부나 기업의 지원을 사양하고 오로지 시민의 참여로만 운영하는 100% 순도의 민간 인권단체입니다. 1999년 창립 이래 한눈 팔지 않고 오로지 인권운동에만 매진해왔습니다. 인권연대 회원으로 참여해주세요. 인권연대 회원이 늘어나면 그만큼 인권연대의 활동도 풍부해지고 활발해집니다. 인권연대 회원가입은 인권연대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형사재판에서 유무죄를 가리고 죄에 대해서는 형을 정하는데 양형 기준은 그럼 어떻게 나뉘게 되는 건가요?
보통 어떤 범죄 보면 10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 이렇게 규정되어 있잖아요.
네.
그 10년부터 그 아래로 굉장히 탄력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천편일률적으로 범죄에 대한 책임을 물을 수는 없잖아요. 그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20살인지 또는 50세인지 남성인지 여성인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네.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형의 양을 정하는데 주취감경도 이런 양형 요소의 하나입니다. 초범이냐 재범이냐 동종범죄를 저지른 적 있냐 반성하느냐 또 범죄의 경우에 피해자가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피해자에게 사과하고 범죄 피해를 바로잡으려고 노력했냐 이런 것들을 총체적으로 살펴서 단죄할 때 그 요인으로 삼는데요. 그 중에 하나 술 문제도 포함하고 있는 거죠.
그렇군요. 근데 이 조두순 사건 이후에 성폭행 사건에 대해서는 주취 감경이 폐지가 됐죠.
네, 없어졌습니다. 2013년이고요.
네.
그래서 뭐 청와대 청원도 하고 많은 분들이 걱정하셨는데 그런 걱정은 지금은 할 필요 없습니다. 이미 안전장치를 만들어뒀으니까요.
네.
근데 뭐 시민들이 이제 뭐 재심을 해서 조두순을 평생 영원히 감옥에 가두자 이런 얘기도 했는데 이게 뭐 불가능한 거를 모르고 하시는 말씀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다음에 성폭력 범죄에 대한 주취감경이 아예 없어졌는데 또 그 문제를 말씀하시는 것도 모르고 하시는 말씀은 아닌 것 같고 일부 오해도 있지만 중요한 건 시민들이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성범죄에 대해서 굉장히 놀라하고 다음부터는 절대 이런 일은 없어야 되고 이에 대해서는 사회가 상당히 단호하게 대처하는 건 물론이고 또 안전장치를 만들어야 된다.
네.
이런 염원이 조두순이라는 악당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뭐 성폭행 사건은 말할 것도 없고 일단 죄를 지어놓고 술을 먹어서 정신이 없는 상태여서 뭐 나도 모르게 죄를 지었으니까 봐달라고 하는 거, 그거 좀 잘못된 거 아닌가요?
네, 일단 뭐 잘못됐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뭐 술 기운을 빌려서 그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도 있는데요.
네.
좀 봐줘야 하는 경우도 살다 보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뭐 술을 마시는 경험이 거의 없는 대학 신입생들, 뭐 그런 문화가 많이 없어졌지만 신입생 환영회 같은 데서 막 잔뜩 먹이고 이런 게 있잖아요.
네.
그래서 진짜로 인사불성이 됐다면 이거 좀 이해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또는 회사에서 뭐 직장 상사들하고 술을 마시다가 또는 거래처하고 마시다가 잔뜩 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없으면 좋겠지만 이런 경우도 좀 봐줘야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람 살다 보면 칼로 뭐 두부 자르듯 무조건 이렇게 양당 간의 결정을 내기 어려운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저는 성폭력 범죄에 대한 주취감경은 없어졌으니까 제도 자체를 없애는 것보다는 이게 적용할 때 매우 신중하게 적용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근데 현재 주취감경 폐지 관련 법안이 국회에서 발의가 됐습니다. 이 법안에 대한 논의는 그럼 어떻게 진행이 돼야 할까요?
네네. 그러니까 저는 성범죄는 이미 주취감경을 적용하지 못하니까 걱정할 필요는 없고 다른 일반 범죄의 경우에 주취감경, 술 마셨다고 봐주는 걸 폐지하는 건데 이건 좀 의문이 있고요.
네.
천편일률로 적용할 건 아니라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일부러 뭐 용기가 안 나는데 술을 마셔가지고 용기를 얻어서 범죄를 저질렀다 이런 사람이 아니라면 주취감경을 모두 없애는 건 아니고 사안별로 신중하게 판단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인권연대 오창익 사무국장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장발장은행의 대표를 맡고 있는 홍세화입니다.
200만 원, 300만 원 벌금을 내지 못해 감옥에 갇히는 분이 매년 4만 명이 넘습니다. 장발장 은행은 이분들에게 무이자 무담보로 대출을 해주고 있습니다. 장발장 은행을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로 모든 게 엉망으로 치닫는 듯한 세상입니다마는 스스로 아름다워지는 데에 겸연쩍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